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강력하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이 중국이 또 지금 이 문제입니다. 자, 이런 걸 즐기는 것이 바로 중국이죠. 중국 정부는 아마 시진핑 주석도 그럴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빨리 하루빨리 자기네 대만과 중국이 붙는 것보다, 즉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기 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써 여기 어떻게 대처하는지, 나토와 그리고 미국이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군사적 지원을 하고 군사인원을 파견하는지 어느 정도 개입하는지를 아마 보려고 할 것입니다. 이 선례 때 여기에서 미국이 적극적인 개입을 하지 않고 결국 우크라이나 절반, 돈바스 지역, 동부 지역이 또다시 이 크림 반도처럼 러시아의 병합이 된다면 중국은 거기서 자신심 얻을 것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지금 중국도 얼마 전부터 남중국해에 이 랴오닝호라는 이 개조한 거죠. 러시아 항공모함을 개조한 이 중국 항공모함 전대가 지금 훈련에 들어가 있고, 또 산둥호는 일본 근해에서 지금 군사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랴오닝호와 산둥호 간의 이 전단, 항공모함 두 개의 항모 전단이 태평양 연안과 태평양 근해와 일본 근해죠. 그리고 남중국해에서 호상 보완하는 작전을 수행하는 것을 지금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관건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이번 산둥호가 일본 근해에 근접해서 항공모함 전단이 군사훈련을 하고 있는 것은 바로 만에 하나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일본의 이 군사력, 즉 해군 군함들이 진입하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훈련의 일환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일본이 지금 바짝 긴장해서 그 산둥호와 그리고 랴오닝호의 이 항공모함 전대들의 군사훈련을 집중 감시하고 집중 관찰하고 있는 것도 지금 그 이유에서라고 합니다. 지금 중국 항공모함인 랴오닝호가 일본 근해 서태평양 해상에서 훈련을 벌이면서 일본 국방당국이 긴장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일본 통합막료 간부는 합동참모본부라고 할 수 있는 간부가 21일 홈페이지에 중국 랴오닝 편대의 훈련 동향을 두 차례나 공지했고 관련 사전을 공개했다는 것입니다.
랴오닝호가 이끄는 함대가 19일 오키나와현 기타다 이도지마에서 동쪽으로 약 300km 떨어져 상당히 근접했죠. 300km면 상당히 가까운 거리인데 해역에서 항해하는 사실이 확인됐다며 항모 함대에는 052D 구축함 1대, 그리고 054A 호위함 2대, 보급함 6대 등 엄청나죠. 약 9대의 군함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항모 전단이 이 랴오닝호에는 젠15와 직승기 9대, 15대, 젠15, 직승기 9, 그리고 18 등 전투기들이 갑판에 Z18 전투기들이 갑판에 이착륙 훈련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이 중국 전투기들이 실탄을 장착하고 훈련을 수행하고 일본이 전투기를 긴급 발진에 대응하면서 양측 간 우발적 충돌 가능성도 배제했었죠. 그러니까 이 지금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 항공모함에 실려있는 전투기들이 다 실탄을 장착하고 훈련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연례 훈련이라고 주장하지만 대만을 침공할 당시에 이 일본 해군력이 남중국해로 진입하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훈련이라고 일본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15일과 16일에도 서태평양에서 이 랴오닝호가 훈련을 했는데 이번엔 일본 근해, 가까운 근해에서 일본과 근접한 해에서 지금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바짝 긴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한쪽에서는 러시아와 미국과의 우크라이나를 사이에 두고 군사적 긴장이 격화되고 있고, 한쪽에 이 남중국해, 이 우리하고도 연관되어 있는 이 남중국해, 대만과 중국은 우리하고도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사안이죠. 왜냐하면 이 중국이라는 나라는 우리와 붙어있을 뿐만 아니라 북한의 아주 혈맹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항상 왕이 부장도 그렇고 김정은도 그렇고 항상 중국과 북한은 혈맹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진짜 혈맹인지 아니면 말로만 혈맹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진짜이든 가짜 말로만 하는 혈맹이든 간에 만에 하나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서 모든 세계의 이목, 특히 중국과 일본의 군사력이 여기에 집중되게 된다면 우리는 여기에는 텅 빈 상황이, 한반도는 텅 빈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우크라이나 사태, 미국과 러시아, 또 미국과 중국 다 우리와 연관되어 있는 국가들이기 때문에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중국도 호시탐탐 일본을 또 보고 미국을 또 보면서 대만 침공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먼저 침공할 것 같은데 그때는 미국을 비끄러 러시아를 도와주기 위해서 여기에서도 강력한 군사적 훈련을 할 것은 분명합니다. 그 일환으로 지금 이 근해에서 일본 근해와 남중국해에서 두 개의 항모 전단이 동시에 발진해서 지금 동시에 훈련을 하고 있는 것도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는 것은 1월로 기정사실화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12월 말이 될지 1월 초가 될지는 모르지만 아마 이것은 기정사실화된 것 같습니다. 왜? 자, 그렇게 된다면 1월 달에 만에 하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면 중국도 미국과 일본의 군사력을 이 남중국해 태평양 연안에 비끄러 매두기 위해서 여기에서 강력한 군사훈련을 하는 것은 불보듯 명백합니다. 만에 하나 이 미국의 군사력이 모두 우크라이나에 쏠리게 된다면 이 대만이 또 공백이 생기게 되면 그 기회를 이용하여 시진핑 주석이 대만을 침공하지 말라는 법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모저모 우크라이나와 대만 사태, 우리 한반도의 평화와 군사적 긴장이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 미 CIA 중앙정보국의 그 정보 보고서에 의하면 러시아는 내년 1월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는 계획까지 세워놓은 그 작전 계획을 발표한 적도 있습니다.